오! 보였어요. <laughs> 예!
요번에 제대로 했다. 진짜 제대로 했다.
오!
어, 여기 돌려. 나이스, 딱 좋아, 딱 좋아.
아,
거기서 이제 앞발로 발이 올라와.
아 이게 너무 어려워요. 아 이거를
어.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렵긴 하지. 쉬운 게 어디냐. 쉬우면 다 타지.
아, 아니 이거 너무 아픈데 근데?
이게 돌아가잖아.
네.
그치, 이렇게 돌아가잖아.
네.
이렇게 돌아오는 보드를 앞발로 막는 거야.
오.
그래서 앞발이 붕 뜨는 게 아니라 살짝 떴다가 여기서 떴다가 여기서 어, 어 여기서 잡는 거야.
음, 거의 제자리.
돌아오는 보드를 잡아줘야 돼. 아, 쳐야 되는데. 아.
빵!
어, 어.
빵!
오, 더블.
짜.
<laughs>
다섯 번 해서 몇 번째가 제일 좋았는지, 몇 번을 성공하는지 약간 성공률 봐주세요.
어. 음.
첫 번째, 두 번째,
야, 현민아.
세 번째, 앞을 보고
<laughs> 앞에 봤다가 정작 밑에 봐. <laughs>
네 번째, 진짜로 진짜 밑에는 여기는 괜찮잖아요. 살짝 밑에는 물어봐 막.
오! 나쁘지 않았어.
베이스 알리.
어.
진짜 마지막. 아이고.
아이고, 원래 마지막이 제일 착지하려고 하지 말고.
맞아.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아,
오, 의식 많이 했다.
오, 아, 보, 보드는 좋았는데.
아, 이게 어렵네요.
오.
보드 궤적은 좋았는데.
바닥 의식.
<laughs>
<laughs>
앞에 보고.
보고.
오!
오, 오, 찍어, 이, 저거는 찍어 누른 게 아니잖아요.
괜찮은데? 어, 방금 잘했어.
음. 잡는, 뭐, 그것도 뭐 캐치라 그러던데? 그러지 않나?
아, 이거는 망했지?
오. 네 번째인가? 오.
아,
안, 안 밀었어.
아까 두 번째 거 제일 좋았던 것 같아. 마지막.
밀고 잡어, 딱.
밀고 잡아.
아, 그래도 준비는 해야 되는데. 원래 하늘을 보면 잘 되거든.
오.
아.
보자.
어떤 걸로?
플리.
플립. 첫 번째 시도.
벌써 하나 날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하나.
이게 제일 좋았어요.
너무 낮아.
어.
길 가다가
오. 마지막 다섯 번째.
벌써 다섯 번째가.
오십 퍼센트 넘겨야 되는데.
아.
어. 방금 건 되게 여유 있었다. 어. 일반적으로 그냥 팝을 차면 발가락 쓰긴 쓰는데 저.
상관 없지. 근데 그, 얼, 그 끝까지 얼마나 튕겨주느냐 그 차이야.
어, 봐주세요. 이번 얼마나 쓰 느껴지세요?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경쟁이지.
오.
오, 잘생겼.
아,
뭐야, 높잖아.
약간 이렇게.
오, 야, 정한 끝났다.
아, 지금. 아니,
오,
어.
원래 전에 타긴 했는데.
Nice. Good.
나도 한번 해보자.
제자리.
오, 좋은데?
트리플립.
오,
음.
나이스. 완전 varial인데?
아, 오!
그럼 평지에서 점프해보세요.
평지에서?
네, 그냥, 그냥 제자리에서 보드 안 쓰고. 오, 잘하시는데?
근데 이렇게만 뛰어도 되죠. 근데 이걸 차고, 차고, 바로 뛰어야 되는 거죠.
차면서
차, 그러니까 차면서 이거죠.
뛰는 거. 거의 동시에.
그렇잖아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약간 나눠서 생각하면 힘들어요.
아,
같이 해야 돼.
오!
요,
이래, 아, 나, 나눠서 안 하고, 어, 그러게.
그러니까, 어,
아,
오, 감았다, 감았다.
오!
다 왔다, 다 왔다.
요, 좋다.
어, 정한이 한마디에 <laughs> 각성했어.
괜찮은데?
오!
오, 이제 여유가 된다.
정한이 한번 보여줘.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방금 잘 찼다.
아.
잘했어, 잘했어.